안녕하세요. 보트빌더 papa ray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왜 대한민국에서 레저보트 제작은 박리다매가 어려울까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박리다매, 즉 이윤은 적게 남기지만 많이 팔아서 수익을 내는 방식은 의류, 가전제품, 가구처럼 대량 생산이 가능한 업종에서 주로 활용되죠. 하지만 보트 산업은 조금 다릅니다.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시장 규모입니다. 대한민국은 국토가 좁고 마리나 시설도 제한적이어서 레저보트를 즐기는 인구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의류나 스마트폰처럼 수백만 대가 팔릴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 보트는 연간 수천 척도 팔리기 어렵습니다. 즉, 많이 팔아서 이익을 남기겠다는 전략 자체가 성립하기 힘든 거죠. 두 번째는 생산 방식입니다. 보트는 대부분 주문 제작, 맞춤형 방식으로 생산됩니다. 고객마다 원하는 용도, 사양, 엔진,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공장 자동화와 대량 생산이 어렵습니다. 숙련된 장인의 손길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작 속도도 느리고 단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원자재와 부품의 구조입니다. 에프알피, 알루미늄 합금, 해양용 엔진 등 대부분 수입품이 많고 가격도 비쌉니다. 원자재를 대량 구매해 단가를 낮추는 것이 쉽지 않다는 점에서 의류, 가구 같은 소비재 업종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성입니다. 보트는 단순한 취미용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켜야 하는 해양 안전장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조적 안전성, 부력, 배수 시스템, 인증 규격 등 수많은 기술적 기준을 충족해야 하죠. 이런 상황에서 단가를 무조건 낮추면 곧바로 안전 문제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른 업종과 비교해 볼까요? 의류는 동남아 공장에서 저렴하게 대량 생산되고 소비 주기도 짧습니다. 가전제품은 공장 자동화로 단가를 낮추고 전국적으로 대규모 유통망을 갖췄습니다. 가구는 모듈화를 통해 대량 생산과 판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트는 구매 주기가 수년 단위, 운송도 어렵고 보관과 정비까지 고려해야 하는 제품입니다. 쉽게 사고 쉽게 버릴 수 있는 소비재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정부 규제와 인증도 만만치 않습니다. 선박법, 해사안전법, 케이씨 인증, 구조검사, 항해성능검사까지 규제가 많을수록 시간과 비용은 늘어나고 결국 소량 생산, 고단가 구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대한민국의 레저보트 제작은 박리다매가 아닌 맞춤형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대량 생산과 대중 판매가 어려운 시장 구조에서 고객 맞춤 설계, 고품질 자재, 프리미엄 브랜드 전략이 오히려 더 현실적인 길입니다. 만약 레저보트를 박리다매로 만들어 팔아보겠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해양 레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보트빌더 papa ray였습니다.